왔어? 언제 왔어?
저는 좀 일찍 왔어요.
아, 진짜?
1시쯤 와갖고 좀 자다가 밥 먹고 들어왔어요. 오징어 자꾸 배 타고 지랄하다가.
아, 이거 스커트 그래서 내가 왔잖아. 수건 뽑으신 분, 수건, 수건, 수건.
형 하나 줘요.
열심히요.
네네. 형 하나만 줘요.
아유, 형 스티커 드려요?
예. 아니요.
저도 하나. <laughs> 제가 드렸습니다. 예. 번호.
4번.
뭘 좋아 이거.
선수네.
닉스 13번. 여긴 닉스 4번.
자, 전 닉스 4번 됐습니다.
4번 좋네.
닉스 4번.
14번, 18번까지 찍을게요.
네, 찍어주세요.
자, 누구 걸로 찍어 근데?
제 걸로 찍으시면 돼요.
네. 사진 얼굴 아무도 안 나오게 찍어야지.
아니, 않고.
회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예, 천안에서 온 동현 김강호라고 합니다.
이야, 지금 고기 큽니까?
아니, 사이즈가 4자 중반 정도?
네. 4자 중반 정도요? 4자 중반 치고 꽤 차는 것 같은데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 라인.
지금 라인 탔습니다. 라인 타고. 자, 자리 체인지.
자,
고기 올라옵니다. 준수한 사이즈 4자 중반.
4자야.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팀타작 정기 출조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소중하게 한 두 번 떨구니까
지금 참돔 마리수 몇 개를 성공하셨나요?
지금 바이트는 5번 받아가지고 3번 떨고 2마리 건졌습니다.
네. 올린 것만 말해주세요.
2마리입니다.
<laughs> 이몽구님, 지금 6자 오버의 사이즈를 잡으셨습니다.
네. 이거 엄프로님의 그 꽝 없는 채비 나이스.
이야, 믿고 가맞습니까?
아유, 언제나 믿죠.
입질 어떻게 받았어요?
5바퀴째 들어왔습니다. 빠른 리트리브에.
입질 받고 많이 당황하시던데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오늘 몇 등 예상하십니까?
궁금해하시는 것 한 2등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2등이요.
네.
2등이요.
현재까지.
혹시 이거 쓰레기인 줄 알고 올리신 거 아니죠?
아니 나 아까 장난해?
오늘아 1등 하는 거 아니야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 축하드린다고요.
나이스! 팀타작 화이팅!
<laughs> 샤. 샤.
우리 팀 화이팅!
자, 저희 팀타작 정출에서 나온 자, 참돔입니다. 자, 입질 숏 바이트 났고요. 자, 지금 바닥권에 참돔 바글바글합니다. 숏 바이트 났고요. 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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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이즈는 작고요. 자, 사이즈는 작지만 지금 피딩 같아요. 바닥만 닿으면 반응합니다. 자, 사이즈는 3자, 4자 안되는 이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마리수는 괜찮습니다. 자, 여기 거의 다 왔고요. 쇼크리도 올라왔고요. 자, 사이즈 작은 참돔이 계속해서 올라와 줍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4자가 안 되는 참돔 나왔습니다. 4자 초반 되겠네요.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가을 참돔이라서 힘을 잘 씁니다. 저희는 지금 팀타작 제4회 정기출조고요. 저는 지금 닉스호 타고 있습니다. 60g 헤드고요. 자칼 숏 컬리입니다. 자칼 숏 컬리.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지금 옆에도 또 히트 됐습니다. 성민씨, 히트 어떻게 받았습니까?
리트리브에 한 10바퀴 정도의 입질이 왔어요.
굉장히 떠서 물었네요.
예.
사이즈는 어떻습니까?
사이즈는 한 40 정도 될 것 같아요.
40. 아, 지금 저희 팀타작 정기출조 몇 번째 참석입니까?
오늘 처음입니다.
처음입니까?
예.
다음에도 나올 겁니까?
나와야죠.
알겠습니다. 아, 고기 올라왔고요. 라인 크로스가 좀 났어요. 뭐야, 고기가, 아, 두 마리가 같이 나오네요. 아,
감사합니다.
상민씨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 팀타작 정출에 함께 해주신 군산 비응항 닉스호 선장님이십니다. 선장님, 저희 팀타작 정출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이런 B클럽하고 함께 한 것만으로도 그냥 기쁨이죠. 뭐 다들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니까 저한테는 정말 즐거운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그리고 저희가 궁금한 게 있어요. 저희는 이제 타이라바 카페이기 때문에 타이라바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2019년도 군산 서해 참돔 시즌이 아주 폭발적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시즌이 이제 다 끝나갑니다. 끝나가는데 2019년도 서해 참돔 시즌에 대해서 어땠는지.
다른 지역하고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올해 군산 지역의 수온도 매우 안정적으로 돌아왔고, 그래서 고기들이 많이 안 빠져나간 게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마리수나 뭐 씨알 모든 선사들이 뭐 고루고루 잡을 수 있는 한 해가 된 것 같아요. 정말 좋은 한 해인 것 같아요. 뭐 우리 군산은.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바닥 들면 걸립니다.
6.5초 아니야? 6.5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션88 피싱 TV에 자주 출연하십니다.
아, 두 번째 같은데요?
두 번째인가요?
예.
아, 그런가요? <laughs> 이프로님, 오늘은 라바라바 회원님으로서 참여해서 만났습니다.
네. 아, 네네.
저희 팀타작 정기출조 참여하셨습니다.
네네네.
어떤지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제가 원래 이런 카페 활동을 잘 안 하는데, 네, 타이라바 매니아분들이 팀타작 카페에 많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참가를 한번 해봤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색다른 경험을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고요. 또 여러 타이라바를 즐기시는 분들과 함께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이프로님, 저희 팀타작 정기출조 그리고 앞으로 번출 동출 이런 거 있으면은 자주 참여해 주셔서 저희 또 좀 알려주시고요.
예. 아, 제가 뭐 알려드릴 게 있나요?
예,
제가 아는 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라바라바 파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팀타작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팀타작 화이팅!
파이팅!
오션88TV도 화이팅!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오렌지가 왜 이렇게 많지?
안녕하세요.
아시죠? 이게 full solid인데 제가 2016년도부터 해서
안녕하세요. 오션88 양성원입니다. 루디 스포츠 선글라스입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구명조끼가 밖으로 나고 얘는 이제 밑에 숨겨지는 거고요. 덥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걸 끼워서 끼면 이렇게.
그 몸을 담고 있는 몬스터피싱에서 이번에 군산에서 낚시 박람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오늘 몇 마리 하셨습니까? 5마리 못 하신 분?
풀 solid 갑니다. 바로.
신성호.
하여튼 오늘 정말 3일 일조를 하시는데 조금 재밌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고생 많으셨고 좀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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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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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안녕히
성원이. 어? 이게 여기 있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의 까딱스 수고하셨습니다.